단 10점, 2점 차 이상 10점 먼저 도달하는 팀에게 승리가 이어지는 10포인트 매치 타이브레이크만이 남아 있습니다. 자, 정말 막판에 이 김대한 이재명 선수의 이 6대6 타이브레이크에서 점수를 올리는 속도는 굉장히 무서웠거든요.
네, 맞습니다.
네. 아, 그대로 벗어나요.
네, 백핸드 슬라이스를 통해서 또 위기를 잘 벗어났습니다.
그렇습니다. 걸려요.
네, 역시 지금 보시면 정홍 선수 같은 경우에 계속 강하게 공격을 펼치는 게 아니라 또 한번 또 발밑으로 또 주는 전략을 펼쳤기 때문에 이재명 선수의 타이밍이 맞지 않았습니다.
네. 그렇습니다. 자, 살려냈어요, 정홍. 들어왔다는 판정이었습니다.
네.
손지훈.
또 집중력을 잘 끌어올려주고 있네요.
네. 아, 지금도 이재명 선수 쪽으로 급선을 손지훈과 정홍, 김포시청의 선수들이 되겠고요. 이제 김대한 선수의 서브. 폴트. 자, 지금 정홍 선수 입장 좀 많이 아쉬운 포인트가 되겠네요.
네, 맞습니다.
김대한 선수 서브입니다. 폴트. 아, 지금 이재명 선수가 아하! 손지훈 가볍게 밀어넣었습니다. 6대3. 넉 점만을 남겨놓고 있는 손지훈, 정홍 선수. 7점을 만들어야 하는 김대한, 이재명. 지금은 폴트가 선언이 됐고요. 대처가 됐어요. 오! 지금은 그 전에 하지만 손지훈 선수의 플레이도 굉장히 좋았고요.
네, 맞습니다.
확실히 손지훈 선수가 감이 살아있습니다. 폴트, 이재명. 이 공이 안에 들어와요.
가 조금 많이 벌어지긴 했는데 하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잘 싸워줘야 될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절대 포기하지 않아야 할 선수들입니다. 계속해서 상대방을 좀 괴롭혀주고 있는 손지훈 선수의 모습입니다. 두 점, 단 두 점이 남아있습니다. 폴트. 네, 좋은 스트로크. 선수도 희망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. 폴트. 자, 김대한 선수가 폴트 조금 더 어렵게 됐어요. 그대로 벗어나면서 이렇게 경기 종료. 하나증권 제3회 대한테니스협회 장배 전국 테니스 대회. 자, 1번 시드인 손지훈, 정홍 선수가 결국 이 복식 가장 높은 자리에 오르게 됐습니다. 자, 손지훈 선수는 이렇게 대회 두 대회 연속 2회 대회와 3회 대회 복식의 정상의 자리에 오르게 됐고요.